잡았어? 응. 안녕하십니까. 또 만났습니다. 우리 공원에서 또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면은 우리를 이런 공원에서 있는 모습을, 여기 말고 공원이 열네 개가 있는데 앞으로 촬영을 계속 할 겁니다. 여기 공원은 현재 문화공원이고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면은 이 공원이 신선한 공원으로 오셔서 구경할 수도 있습니다. 한번 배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돌려. 안 돌려?
뭘 돌려?
카메라 감독이 마음에 안 들어. 지멋대로 지멋대로. 어쩔 수가 없네.
야, 야, 어차피 찍은 거야.
이것은 우리의 운명이어서 그것은 에휴, 힘들어서 노래도 안 나오네.
어차피.
그러니까 형 술 먹지 말고 밥을 먹으라고.
짜딴 따다단딴.
이제 형 막걸리 안 사준다. 형 밥 사줄게. 촬영비 대신.
에휴, 나느냐 이것이 정말로 싫어요.
어? 막걸리 사달라 얘기 하지 마. 어? 막걸리하고 담배는 안 사준다. 밥 사줄게.
얘는 담배하고 술만 주면은, 아니, 말이 그렇다는 거 예를 들어서.
말이 그런 게 아니고 감독이 똑바로 해야지. 무슨 촬영도 제대로 되는 거지 뭐. 대사도 없는 카메라 들이대놓고 뭐 어쩌라고 어쩌란 말이냐 이 아픈 가슴을. 아, 미치겠네. 배때가리 고파가지고 나는 모르리 나는 모르리 그것은 나의 운명이어서 주 하나님께서 맹세하시되 남의 합을 탑을 건설 이렇게 하는 게 어떻습니까?
아니, 너무 우발코 치지 마.
바이바이. 이것은 우리의 운명이어서 주님께서
앞으로 영원히 살겠습니다. 영원이야. 내 이름이 뭐야? 까먹.
이 아저씨가 영원히 영원히 나를 사랑하면서 영원히 영원히 카메라 보고 있다고 지금 그 얘기 하면 안 되지. 아, 아이, 그 얘기 하면 안 된다니까. 지금 다 보고 있다고.
보고 있다고?
영원히 영원히 너를 사랑하면서. 지금 찍고 있는 거야?
응. 아우 힘들어. 아우.
그럼 어떡하라고.
어떻게?
다음부터는 좀 대사 좀 써가지고 와. 대사 없는 연극을 하려니까 힘들잖아.
응. 그것도 그럴, 그럴 수 있겠지?
여기는 문화공원에서 현지 방송으로 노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겁니다. 우리는 일 년 육 개월 동안 이곳에서 먹고 살지요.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면은 내가 돈 벌지. 아, 그시? 그렇게 살다가 살다가 인생 뭐 있어까짓 거. 한 방이야. 로또 한 방만 맞아봐. 다들 잘 살지. 그렇게 맞는 날이 있을까요? 다 같이 로또를 삽시까? 일을 할까? 구루마를 끌을까? 에따 모르겠다. 씨발 먹고 놀아. 이씨. 즐기고 즐기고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. 에이씨, 막걸리 한잔 먹어. 목 좀 축이고. 그래서 하는 말인데 세상에서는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세요? 한 방이야. 한 방에 브루스야. 그래서 나는 간단다. 청주 갈까? 부천 갈까? 강원도 갈까? 나느냐 방랑의 남자, 그것은 운명이야. 이것은 우리의 추억이었어. 거기까지. 바이바이. 야, 그만 찍어라 이제. 어? 몰라 나도.
나도 몰라. 나
해봐. 노래 한번 해봐. 나 해봐.
무슨, 무슨, 무슨 노래를 씹어보려고 했어, 또.
나는 이 카메라 들이대면 원래 말이 안 나와.
그, 내가 태진아 노래 한번 해볼까?
응, 한번 해봐. 그 춤추면서
야, 그러면 쪽팔리잖아.
해봐.
야, 그러면 이렇게 보고 하는 거야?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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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아, 그냥 해. 그럼 다 나와.
쪽팔. 어느 세월에
소리 크게 안 해도 돼.
너와
너무 커.
소리 크게 안 해도 돼. 그냥 하는 모습만 들어가면 돼. 딴 따다단 딴 따다다다단 딴 one, two, three, four.
아이씨, 나 까먹었네 또.
그냥, 그냥 살살 해도 돼.
어. 나중에
이런 모습만 들어가면 되니까.
너와 내가 줄까 사랑은 아무나 하나,
목소리. 야, 죽어.
사랑은 아무나.
너무 커.
어, 지금 다 찍혔어? 어, 지금, 요 지금 촬영 중이야, 지금. 우리 지금 촌스러운 거 알아? 이리 말하는 것도 다 들어가, 지금.
지금도 들어가?
어.
아이, 얘기라.
우리는 노숙자요. 아, 그씨.
저 친구는 너를 그 이제 내가 내 세상도 다 알고 다 아는 이 이미테이션이니까 너는 저 사람들 영광으로 생각해. 알아? 응?
감독이, 감독, 가, 아니, 감독이, 감독이, 저러니 뭐, 감독이, 응?
영광으로 생각하라고. 너가 깝죽거리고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은
현지, 이게 주문지 상태가 불쌍하니 이걸 어떻게 할 거야? 도와줘야지. 여러분 도와줘요.
최고 에이스야.
우리 감독이, 우리 감독이 불쌍해요.
영수가
여러분들 도와줘요.
영수가 너 친구나 못지않아. 같이 이렇게 사는데 내가 알고 아니까 못 맞춰네.
돗자리 갖고 올까? 돗자리?
있어. 걷어놨어.
왜?
사람들 다니니까.
에?
사람들 다니니까.
여기가 시원한, 나, 그물, 여기가 시원하고 좋구만.
여기다 까면 돼. 가져와. 여기다 깔게.
저기 저 돗자리 젖었어?
거기서 걷었어.
왜?
저 널었잖아, 젖어가지고.
뚜껑, 김뚜껑.
왜 젖었어?
단무지 하나 주세요.
여기 있잖아요.
여기 있잖아요.
네.
담배가 있어야 담배를 피지, 꽁초로 주스러 가야지. 나는야 노숙자 대빵이라. 아싸리 그싸리. 아니, 저 아줌마가 다 쳐다보네. 창피해서 못 듣겠네. 그렇게 살다가 오늘도 아그씨 촬영 거부하겠습니다. 초상권 침해.
찍는 거야, 지금?
응, 춤 한번 춰. 따다다단딴 따다다다단딴.
아, 영수야?
응. 우리 주태백이 주태백이 술.
아, 끝.
끝!
여기까지.